선비는 도인을 우러러보고 속인은 지상을 우러러본다. 도덕 없는 지식은 악의 도구가 되고 도덕 있는 지식은 선의 도구가 된다. 적에게 복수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소인은 반드시 자기 일을 가르치고 중인은 남의 일을 가르치며 상인은 책을 가르친다. 삶은 출발과 동시에 결승선을 향한다. 가는 길이 중요하다. 기회를 만들지 않으면 기회는 찾아오지 않는다. 지혜 있는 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우둔한 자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배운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지 않으면 배고픔을 참을 수밖에 없다. 어떤 일이든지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걷는 것은 다르다. 자기의 부족한 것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진정한 육체적, 정신적 건강의 시작이다. 욕심이 너무 많으면 반드시 상처를 입게 된다. 세상 모든 것을 알려면 하늘의 높이를 측정하는 것과 같다. 어디서든 나쁜 사람을 만날 수 있지만 좋은 사람도 반드시 만날 수 있다. 남에게 해준 것은 반드시 언젠가는 돌아온다. 사람이란 생각보다 더 깊고 감정이 있고 예측할 수 없다. 성공의 비결은 운이 아니라 노력과 인내이다. 좋은 습관을 들이면 좋은 인생을 살 수 있다. 언제나 배울 것을 배우고 언제나 알 것을 알아라. 평화는 공격적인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도덕이 없으면 지식은 악의 도구가 되지만 도덕이 있으면 지식은 선의 도구가 된다.